칠 단 도전 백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눈목자 시험을 해서 흑의 응수를 한번 볼까요? 안쪽 젖힘을 하게 되면 싸움 바둑이 되는데요. 백은 두 점머리를 젖히지를 않고 흑이 가만히 뻗어나가는 수 두었네요. 두 점머리를 이렇게 두들기고 축이 되었나요? 네, 단수를 치고 아래쪽에 있는 흑 한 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과는 어떤가요? 백은 이렇게 귀를 차지를 했는데 흑은 세력을 차지해서 흑이 조금 더 유리한가요? 자, 내버려 두고 좌상귀 쪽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제한 시간은 오 분에 이십 초 삼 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혹은 여기서 두 가지가 있죠. 안쪽 젖힘과 바깥쪽 이 귀 쪽으로 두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 상대방 돌에 한번 이렇게 붙여 볼까요? 근래의 바둑을 보면 조금 더 적극적인 것 같아요. 평범하게 두질 않고 붙이고 이런 수들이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좀 더 적극적이다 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예전에는 거의 다 이렇게 삼선을 뒀습니다. 언제부터인가 이렇게 사선에 두는 수들이 많이 등장을 하죠. 건너가자는 의미네요. 이렇게 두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수가 되고, 보통은 여기를 지키거나 아니면 붙이거나, 상대방 둔돌에 따라 응수를 해주는 것은 아무래도 기분이 내키지 않습니다. 나의 길을 가련다 해서 이곳을 붙여서 바쁘게 한번 몰아가 보겠습니다. 흑의 응수 여하에 따라서 상변을 어떻게 둘 것인가를 결정하겠다는 의미인데요. 흑도 약점이 약간 노출되었죠. 흑의 돌들이 굉장히 강해졌어요. 오, 이것은 백이 지겠는데? 일단 백두 점은 축이 안 되기 때문에 내버려 두고 우변 쪽의 탈출을 먼저 진행하는 게 좋겠네요. 이거 바로 막으면 큰일 나죠. 끊어가지고 백의 두 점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한번 늘어두는 게 낫겠습니다. 이렇게 호구 연결을 할 때 흑의 돌 빵 때림이 살짝 위험해졌죠. 물론 달아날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꼬부려 나갈 때 가운데 다섯 점이 약하지 않나요? 이렇게 하나 젖혀 놓는 것은 아주 기분 좋은 선수가 됩니다. 세 점을 잡겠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세 점은 희생을 하더라도 이곳에 끊자는 공격인데 일단 쌍립으로 연결을 하고 다음에 끊는 수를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연결해 주나요?
하나,
이렇게 탈출을 해가면서 상변의 흑의 모양과 중앙의 돌에 대한 공격을 내다보는 그러한 진행이 되었습니다. 싸움 바둑으로 계속 이끌어 가고 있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흑도 상당히 힘이 좋은데요. 중앙의 돌이 아직 미생이기 때문에 요 근방을 두기가 쉽진 않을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연결하는 거는 생각할 수가 없고 여기 두는 건데요. 그 전에 여기를 한번 끼워서 어떻게 받으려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중앙의 돌에 대한 비중을 더 크게 보고 있는 흑이죠. 자, 이렇게 단수를 쳐서 살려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흑은 이곳에, 이곳에 끊는 걸 자꾸 노리고 있네요. 그렇다고 이렇게 연결을 하고 있을 수는 없는 거죠. 바둑은 선수가 중요해서 여기 들여다보는 수를 하나 두면 흑이 여기 끊는 수가 이젠 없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선수 활용을 하고 이렇게 젖혀나가는 모양이 됩니다. 백의 단점은 이제 다 해소가 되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먹여치기 하려는 의도예요. 흑이 이렇게 있는 것은 빈 삼각이니까 모양이 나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먹여치기를 하고 난 다음에 끊는 수도 가능할 것 같은데 축이 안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끊어가고 싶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백도 좀 약하네요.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돌의 강약 관계를 잘 봐야 됩니다. 내가 강하면 마음껏 싸울 수 있는데 내 쪽의 돌이 약하면 싸움을 하기가 만만치가 않죠.
하나,
자, 이곳은 뭐 더 둘 의미가 없고 나중에라도 둔다면 여기 들여다보는 수 있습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곳을 튼튼하게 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이 돌에 대한 공격을 어, 바라보면서 두는 진행이죠.
하나, 둘,
세점머리 맞을까요?
하나, 둘,
지금점에서 이 흑의 대마를 한번 공격해 봐도 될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연결을 해서 튼튼하게 만들어 놓고 아직은 한 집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흑의 대마가 여긴 집이 아니고 입구자 두는 게 있어서 여기 한 집 만들 수는 있는 모양은 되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흑의 대마가 살아가겠죠. 힘이 약하면 대마가 죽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끊어 잡는 것은 일단 선수가 되겠고 흑이 하나 늘어놓을까요? 단수를 치고 따먹을 때 호구치자 미리 들여다보는 게 좋겠습니다.
하나,
상대방의 모양을 우그러뜨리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연결해라 하는 이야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따먹게 되면 흑의 약점이 있어서 보강을 어떤 식이든 간에 보강을 해야 될 겁니다.
늘어서 두게 되면 여기 단수, 단수. 아, 모양이 좀 혼란스럽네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번 이렇게 뻗어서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대마를 잡을 수 있는가 없는가 하는 노림이죠. 확실하게 두 집이 없기 때문에 흑도 좀 어려울 겁니다. 여기에 단수치고 여기 단수치는 노림은 좀 있는데 요 백의 두 점은 뭐 희생해버리면 되니까 백이 이렇게 두면은 끼워서 아래쪽 네 점을 잡자 또 여기를 공격하는 게 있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물러서는 것이 정수가 되겠고요. 조금 무리하게 공격한 느낌이 드네요.
하나, 둘, 셋,
어, 강하게 끊어왔어요. 이 네 점은 좀 중요한 돌인데 백의 실수일까요? 아니면 여기를 끊어서 살아가자고 한번 해보는 것도 방법이 됩니다.
하나,
축이다. 아니면 이곳이 뚫릴 것이니까 흑의 두 점을 축으로 주겠느냐, 아니면 여기가 뚫리겠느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이게 처음부터 있던 약점 노림수였죠. 양단수 치나요? 네, 그러면 이제 두 점은 줘야 돼요. 이렇게 두어서 이 두 점을 따먹는다 해도 선수는 안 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요 점이 아주 좋은 활용이 되어 있습니다. 끊겠다 한 건데 연결을 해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흑의 대마를 다 잡기는 부담이 크네요. 다 잡긴 좀 어렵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런 이야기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시간 연장책이죠. 이런 거는 백도 아직 살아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불안한 가운데 공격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흑 대마를 잡으려고 하면 뭐 이런 거, 이런 거를 둬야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공격하는 가운데도 내 돌의 안전을 고려하면서 공격해야 됩니다. 무리하게 공격하다가 역습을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끊어가는 수를 뒀는데 이건 조금 실수죠. 왜냐하면 여기에 뻗어놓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 흑돌 네 점을 버릴 수는 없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결국 여기에 끄는 것은 무리수가 되었음이 딱 증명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단수를 치고 나갈 때 같이 또 끊어버리는 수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상대분이 이 돌을 너무 쉽게 생각을 했어요. 이 뻗음이 있어가지고 강한 돌인데 여기 끊어온 흑이 약한 돌이죠.
하나, 둘,
여기에 오판을 하면서 쉽게 마무리가 되는 바둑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흑은 이제 이 세 점을 살리기 위해서 이런 거를 둬야 되는데 백은 여기에 내려서는 거 선수됩니다. 요런 돌이 선수가 되면 이곳이 아주 힘이 좋아요. 자, 어쨌든 연결을 해서 백은 견실하게 되었고 흑은 아직 두 집이 없죠.
하나,
한 집도 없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좀 멋있게 둔다고 한 것 같은데 이건 틀렸죠. 쌍립되는 곳이 급소라는 이야기가 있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로 이곳입니다. 흑의 돌이 차단이 되면서 성패도 끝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흑은 더 집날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백의 돌을 잡을 것도 없고 끝이 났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기권을 누르고 말았네요. 좌상귀의 모양에서 붙일 때 젖혀서 두는 게 정수였네요. 되젖히면 끊고 뻗어나갈 때 잡아서 이렇게 단수를 치고 축으로 몰아가는 것은 이 장문 한 방에 아주 곤란하게 되네요. 흑의 자세가 아주 좋습니다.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고 연결을 할 때 내 모양을 지키는 게 가장 안정적인 수법인데, 백이 호구 연결을 하면서 우변의 싸움에서 빵 때림이 미생마가 되면서 흑이 불리해졌죠.
호구자리 급소라는 이야기처럼 들여다보는 수가 급소가 되면서 많이 흔들리게 된 그런 한판이 되었네요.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